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제 세 번째 서울 자취방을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한동안 좀 오래 휴학을 하다가 복학을 하게 돼서 학교 근처에 자취방을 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둘러보면서 총 얼마 정도 썼는지 그리고 어떤 제품들을 샀는지 이런 것 좀 얘기해볼게요. 먼저 현관부터 보시면 현관은 좀 간단하게 자석 걸이 하나만 걸어뒀는데 이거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아마. 얘는 다이소에서 파는 키친타올 걸이거든요. 근데 얘를 가로로 눕혀서 걸어두면 우산을 걸 수 있는 걸이가 됩니다. 그리고 제가 사는 이 빌라는 쓰레기를 전부 다 분리를 해서 봉투에 넣어서 밖에 내다 놔야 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이런 비닐을 사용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얘를 입구에 걸어둬서 하나씩 뜯어서 쓰고 있어요. 그다음에 붙박이장을 볼 텐데, 저는 신발이 많지 않거든요. 원래도 많지 않은데 이제 본가에서 서울로 택배를 보낼 때 신발을 3개밖에 안 보내가지고 일단 이곳을 그냥 신발 두는 곳으로 쓰고 있고, 그리고 이 신발장으로 만들어진 공간을 신발장이 아니라 그냥 수납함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보시면 딱 손이 닿는 부분에는 각종 물건들을 두고 있죠. 여기는 그냥 책상 위에 올려두기 좀 애매한 것들, 파우치나 헤드셋이나 이런 테이프, 계산기 이런 것들을 여기 놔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조금 제가 좀 더 깨끗하게 닦으려고 했어요. 왜냐면 아예 수납장 용도로 사용을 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위쪽을 보면 여기는 그냥 청소 관련된 것들을 넣어뒀는데 고무장갑, 비닐봉투 이런 것도 넣고, 얘를 추천하고 싶어요. 얘는 다이소에서 1,000원에 파는 베이킹소다 손걸레 청소포인데요. 약간 물기가 있어요. 근데 습식이라서 한번 이렇게 닦으면은 금방 마르는 그런 재질이더라고요. 일반 물티슈로 닦기에는 새로 이사 왔을 때 조금 찝찝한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얘로 닦으면 뭔가 좀 더 안심이 되는 그런 느낌이라서 이번에 이사 왔을 때 이런 수납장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얘로 닦았습니다. 그리고 1,000원밖에 안 하니까 두고두고. 그리고 얘는 접이식 대야인데요. 얘도 다이소에서 샀던 것 같아요. 다이소 아니면 쿠팡이에요. 얘는 좀 옛날에 샀어가지고. 저는 면생리대를 쓰기 때문에 이런 바구니 같은 게 꼭 필요하거든요. 자취방 화장실은 너무 작으니까 펼쳐져 있는 대야를 쓰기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접이식 대야를 사서 필요할 때만 꺼내서 쓰고 다시 여기 넣어서 보관하고 이런 식으로. 짠. 그리고 이곳이 주방인데요. 굉장히 아담하죠? 위에 보시면 아로마스톤이랑 오일이 있는데요. 아로마스톤은 무인양품에서 샀고 얘는 직구로 구매했어요.
아로마스톤을 이번에 처음 사용을 해보는 건데 일단 제 이제 향 제품 연대기를 약간 설명을 해드리자면 제일 처음에는 저는 디퓨저를 사용을 했었어요. 왜냐면 그게 제일 간편하고 많이들 쓰고 그러니까. 근데 그게 좀 몸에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천연 오일을 사서 오일 버너를 활용을 했었어요. 근데 그게 은근 뭐 불 붙이고 끓고 따뜻해지고 처리하고 이게 되게 귀찮더라고요. 그러다가 무인양품에서 이런 스톤을 판다는 걸 알게 돼가지고 이제부터는 얘를 쓰려고 합니다. 어떤 식으로 쓰는 거냐면 엄청 간편하고요. 얘를 여기에 한 이렇게 세네 방울씩 떨어뜨려줘요. 그러면은 향기가 좀 지속이 되거든요. 근데 되게 오래 지속되고 뭔가 향이 많이 퍼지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주방 냄새 정도는 잡아주고, 그 다음에 제가 이 동구밭 설거지바를 사봤는데요. 다이소에 2,000원에 팔거든요. 근데 원래 동구밭 제품은 조금 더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다이소는 조금 더 저렴하게 낸 그런 제품이다. 가격이 또 좋잖아요. 얘 2,000원. 얘도 2,000원인가 1,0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얘는 그냥 이렇게 비누만 있으니까 플라스틱 쓰레기 발생도 적어지고, 얘 같은 경우에도 진짜 옥수수 추출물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미세 플라스틱 발생이 없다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몸에도 좋고 환경에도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비누니까 물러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비누 거치대를 따로 사려고 하다가 찾아보니까 어떤 분들이 여기 밑에 그냥 뚜껑 같은 거 있죠? 뭐 생수 뚜껑이나 뭐 두유 뚜껑이나 그런 것들을 꽂아서 쓰시더라고요. 이렇게 올려놓으면 바닥에 안 닿고 깔끔한 상태로 쓸 수 있는 거예요. 너무 괜찮죠? 그래서 제가 본가에 있을 때 이런 뚜껑이 생길 때마다 모아서 들고 왔거든요, 서울로. 이렇게 올려놓으면 무르지도 않고 공간도 많이 차지 않고. 제가 이번에 서울 올라올 때는 이 칼 한 자루만 다 가지고 왔어요. 왜냐면 제가 첫 자취 시작할 때는 제가 되게 요리를 많이 해먹을 줄 알고 막 중식 칼, 큰 칼, 작은 칼 이런 거 다 세트로 들어있는 칼을 샀었거든요. 근데 진짜 한 번도 안 쓰더라고요. 딱 그래서 이 정도 사이즈 되는 칼 하나만 있으면 그냥 자취 요리는 다 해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이거 책꽂이인데 그냥 도마 고정해놓는 용도로 쓰고 있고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3,000원짜리 도마입니다. 싱크대 밑에는 비닐봉지랑 행주? 아, 이거 뭐라 하지? 손 닦는 수건을 놔뒀는데 얘는 예전에 사놓던 거거든요. 근데 솔직히 크기가 너무 작아서 손을 이렇게 닦아야 돼요. 좀 더 큰 걸 살걸 이러는. 그리고 비닐봉지를 걸어둔 이유는 주방에서 발생하는 그런 쓰레기들 있죠. 그런 거는 바로 쓰레기통에 넣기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그냥 따로 모아뒀다가 나중에 10리터 쓰레기 때 그냥 그때 같이 섞어서 버리는 편이에요.
그리고 얘도 첫 자취할 때 샀던 주방 발매트인데 잘 쓰고 있습니다. 작은 냉장고가 이렇게 있는데 설명서 있죠? 이런 게 적혀 있거든요. 제가 가진 물건을 좀 뒤져봤더니 이런 선물 받은 엽서랑 마그넷이 있길래 이렇게 붙여 가릴 수 있는, 여기 위에 보면 수납함이 있거든요. 되게 깊어요. 그래서 아마도 겨울 이불이 오면은 여기에 넣어놓는다던가 아니면 뭐 패딩 이런 것들을 여름철에 이 안에 보관을 한다던가 하는 용도로 사용을 할 것 같아요. 뒤쪽에 보시면 침대를 놔뒀어요. 근데 이 구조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정사각형이 아니라 약간 마름모꼴 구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그 가구 놓는 게 애매했어요. 근데 어쨌든 침대는 이쪽에 놓는 게 베스트인 것 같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여기 가로로 길게 놔뒀고요. 저는 처음 이 집을 보러 왔을 때 전 세입자분이 높은 침대를 사용을 하고 계셨거든요. 근데 안 그래도 집에 높은 침대를 쓰고 있으니까 더 답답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구조가 좀 애매해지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일반 매트리스보다 좀 더 얇은 13cm 매트리스를 사가지고 놔뒀습니다. 이 밑에 원래 깔판도 깔려야 되는데 아직 주문을 못해서 그냥 이 상태로 두고 있는 거고요. 여름이잖아요. 선풍기를 무조건 하나 새로 샀어야 됐는데 제가 이때까지는 큰 선풍기를 새로 샀었거든요. 자취를 할 때마다. 선풍기를 사용하지 않는 그런 시즌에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하는 거예요. 안 그래도 좁은 자취방에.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좀 작은 선풍기를 사봤어요. 근데 또 괜찮더라고요. 얘가 루메나 선풍기인데 지금 크기 비교를 해드리자면 제 손바닥 정도예요. 그래서 엄청 컴팩트하고 얘가 또 무선 충전이 되는 애라서 충전을 해두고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놔둘 수 있어요. 이렇게 돌리면 바람 세기 조절하는 거고요. 생각보다 강하더라고요. 그리고 누르면은 회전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잘 샀다고 생각해요. 얘가 되게 가볍고 이렇게 이렇게 들 수 있으니까 메이크업 할 때는 책상 위에 올려놓고 하고, 주방에서 뭔가 할 때는 주방 위에 올려놓고 하고, 그렇게 하기 되게 좋아요. 제가 이 베개 진짜 추천하고 싶거든요. 이게 젠틀리머 베개인데 약간 경추 베개인데 경추 베개를 사용하지 않았던 분들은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약간 적응 기간이 필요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경추 베개를 사용을 했었고 좋은 베개를 좀 찾아다녔는데 얘가 되게 괜찮아요. 일단 여기 푹 들어가고 양옆이 좀 높게 올라 있어서 이렇게 자다가 고개를 돌리거나 자세가 안 좋아지는 걸 좀 방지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제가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얘가 이렇게 커버를 분리할 수 있거든요. 근데 모든 베개들이 다 그렇죠. 근데 얘는 커버를 분리하면 안이 천이 아니에요. 이런 특이한 소재거든요. 그래서 커버만 꺼내가지고 빨래를 할 수도 있고, 이 안에 얘는 물이 스며드는 게 아니니까 얘만 따로 샤워기로 쓱 한번 해주면 세탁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저처럼 베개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안 쓰던 사람이 뭔가 신경을 좀 더 쓸 수 있게 되었다. 그런 느낌. 여기는 22,000원인가 24,000원에 샀던 행거입니다. 제 친구들 중에 이거 쓰고 있는 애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거 천장이랑 바닥에 고정시켜서 쓰는 그런 행거 있죠. 그거를 사려고 했었는데 제 친구가 그거 되게 자긴 자주 무너졌다고 차라리 이걸 추천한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걸 샀습니다. 24,000원밖에 안 하는데 뭐 아직까지는 얇은 옷들밖에 안 걸어놔서 모르겠지만 쓸만한 것 같아요. 자일렉 청소기 있는데 얘도 제가 저번 자취 때부터 사용했던 애인데 3만 얼마 주고 샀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흡입력 되게 좋고 머리카락 이런 건 다 빨리고 고장도 안 나서 지금 굉장히 오랫동안 잘 쓰고 있어요. 책상인데요. 이 책상은 사실 전 세입자분이 사용을 하던 거라서 저는 정보가 없어요. 근데 뭔진 모르겠지만 너무 흔들려서 일단 얘는 제가 오늘의 집에서 보고 산 의자인데 이게 좋더라고요. 앞쪽은 바퀴라서 움직이긴 편한데 뒤쪽은 바퀴가 아닌 그런 제품들. 이런 게 있어야 좋은 이유가 뭐냐면 생각보다 의자를 밟고 올라갈 일들이 종종 생기더라고요. 근데 전부 다 바퀴인 제품을 쓰면 좀 그때 안정적이지 않기도 하고, 바퀴인 제품 같은 경우에 발이 5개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발을 놓고 앉았을 때 바퀴가 자꾸 거슬려요. 그리고 또 좋은 거는 접이식이다. 그래서 안 쓸 때는 접어서 구석에 박아놓을 수 있다. 4만 얼마에 구매한 것 같은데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옆에는 트롤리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칸에는 기초 화장품이랑 자주 쓰는 화장품들 올려놨고, 그리고 제가 이 트롤리 무조건 이런 수납 바구니를 놔둬야겠더라고요. 그러면 이런 제품들 있죠? 이런 거는 무조건 넘어져요. 그래서 유지가 안 되니까 정말 이 트롤리가 금방 더럽게 되고 이 놓는 이유가 없더라고요. 그냥 바구니에 처박아두는 거랑 똑같더라고요. 세울 수 있는 제품들은 이 바구니에 넣어두고 세울 수 없는 것들 이런 거는 여기 뭐 살 때 같이 왔던 플라스틱 통인데 끼워놨거든요. 근데 사이즈 딱 맞죠? 얘 샀던 건데 5,000원에 사요. 여기 샤워하는 이런 부스 아닌 부스가 있는데 여기 밑에 다이소 산을 받쳐서 넣어뒀고요. 얘는 과탄산 비누 같은 얘도 다이소에서 샀는데 얘를 왜 샀냐 그런 영상을 봤거든요. 락스를 사용한 대신에 그냥 과탄산 소다를 세면대에 물을 내서 부어놓은 다음에 그냥 바닥에 뿌려놓는 거예요. 청소하는 과정을 단순화시켜서 자주 청소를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었거든요. 저는 이제 뭐 걸레 빨거나 할 때 얘로 빤 다음에 세면대에 물을 받아놔요. 그리고 걔를 바닥에 그냥 뿌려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들어와서 이제 샤워기로 한번 물을 훑어주면 아주 간단한 화장실 청소가 되는 거죠.
그리고 얘는 제가 쓰는 칫솔이 아니라 다 쓴 칫솔인데 이런데 청소하려고 놔뒀어요. 구석구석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4평이라서 굉장히 침대만 들어가면 꽉 찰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그래도 공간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이쪽에서는 그래도 좌식 책상 펴놓고 친구들 불러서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충분히 요가 매트를 깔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운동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서 한번 잘 살아보겠습니다. 화이팅!